안녕하세요. 우리 현쌤 리용고반 여러분들. 오늘은 뭐뭐라고 한다의 전문의 소우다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동사. 이끄, 이끄 소우다이아나이소우다있다소우다이아나깝다소우다食べる, 食べる소우다. 食べない소우다. 食べ다소우다. 답에 낙갔다 소다, 미르, 미르 소다, 미나이 소다, 미다 소다, 미나갔다 소다. 형용사, 희로이, 희로이 소다, 희롭나이 소다, 희로갔다 소다, 희롭낙갔다 소다. 세마이, 세마이 소다. 狭くないそうだ。狭かったそうだ。せまくなかったそうだ高い、高いそうだ。高くないそうだ。高かったそうだ。高くなかったそうだ。安い、安いそうだ。安くないそうだ。安かったそうだ。 やすくなかったそうだ。ステキだ、ステキだそうだ。ステキじゃないそうだ。ステキだったそうだ。ステキじゃなかったそうだ。親切だ、親切だそうだ。親切じゃないそうだ。親切だったそうだ。親切じゃなかったそうだ。 구신세쯔다. 구신세쯔다 소우다. 구신세쯔자 나이 소우다. 구신세쯔다다 소우다. 구신세쯔자 낙갔다 소우다. 마지막다. 마지막다 소우다. 마지막자 나이 소우다. 마지막다다 소우다. 마지막자 낙갔다 소우다. 전문의 소호단은 무엇 무엇에 의하면 니 요르또와 같이 외우셔서 한층 더더 더 세련되고 성숙한 언어 표현을 해보도록 해보세요. 하이, 소は대와 맞다, 짜네.